안녕하세요, 지다입니다. 오늘은 본가에 왔는데 본가에 제가 시켜놨던 게 있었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바로바로 커피머신이에요. 커피머신을 집에 시켜놨는데 이제 이거를 같이 언박싱 해볼까요? 왜냐면 제가 이 커피머신이 진짜 제 wishlist 중 하나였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가 캡슐 커피머신을 별로 안 좋아해서 차라리 사 먹으라고 계속 그러셨는데 먹고 싶으면 어떡, 갖고 싶으면 어떡해요. 그냥 사야죠. 사, 이제 갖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이게 한 이 년 정도가 지났거든요. 커피를 잘 마시기는 했는데 집에서 커피 머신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지 벌써 이 년. 근데 동생이 이번에 선물로 사줬어요. 샤오미 걸로 구매를 해봤고 같이 한번 언박싱도 하고 이제 세, 세척도 같이 하고 아무튼 저랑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일단 이거부터 뜯을게요. 어. 음. 짠! 여기 변압기가 어, 변압기가 이렇게 붙어서 왔고요. 생긴 건 진짜 심플하게 생겼거든요. 아, 근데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변압기부터 한번 구출을 해볼게요. 아. 자, 이렇게 생긴 이백이십 볼트, 백십 볼트를 이백이십으로 바꿀 수 있는 이 변압기가 하나 왔고요. 이렇게 잘 감싸져서 왔거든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뜯어야 될까? 거꾸로 빼고 있어요. 오. 자, 일단 이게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뭔지 한번 볼까요? 느낌이 커피 스무 개를 준다고 했었는데 커피 캡슐일 것 같거든요. 오, 캡슐. 캡슐이 이렇게 왔어요. 본체. 이거는 왠지 받침대인 것 같고, 이거는 물통, 직수통, 그리고 변압기, 캡슐 커피 두 종 이렇게 왔고요. 여기 이제 설명서까지. 설명서를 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참고로 설명서는 다 중국어로 되어 있어요. 천천히 직독하면서 해볼게요. 테이프를 뜯어주면 됩니다. 과연?
완전 깔끔. 완전 깔끔한데요? 사이즈는 생각보다 엄청 큰 것 같진 않고 사이즈는 이 정도? 이제 여기를 열어보면 이렇게 캡슐을 넣을 수 있는 곳. 열면 캡슐을 넣을 수 있고 버튼은 두 개. 그리고 믹스통은 이 구멍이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거든요. 여기가. 여기 보이죠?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여기랑 완전 딱 맞게 돼가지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냥 쭉 눌러주면 믹스통 완성! 이것도 앞부분에 그냥 원하는 곳에 여기 밑에랑 여기 위에랑 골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밑에 넣어놓는 게 좀 더 안정적일 것 같긴 한데 어? 그러면은 끝났어요. 어? 그냥 끝났는데? 오, 여기 이 부분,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열리면은 여기가 이제 캡슐이 버려지는 곳인가 봐요. 캡슐 버려지는 곳에 대한 설명도 있었고, 여기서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에서 여기를 또 이렇게 뿅 빼면은 이 캡슐 버리는 곳에 물 빠짐도 있고 여기에 떨어진 찌꺼기들이 모이게 되면은 설거지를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는데 사이즈는 조금 길긴 한데 뭐 엄청 길진 않은 것 같고, 이제 물을 받아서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가 아무 버튼, 이 둘 중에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불이 켜지거든요. 어잉? 어. 이렇게 해서 깜빡깜빡 거리는데 이 깜빡거리는 게 멈추면 예열이 되는 거라 그랬어요. 물을 이빠이 받아오고 여기를 이 구멍을 넘어가면 물이 넘치거든요. 그래서 안 넘치게 대충 이 정도 받아주고 이게 꽂아줍니다. 꽂아주면은 이제 불이 안 깜빡거리고 있으면 이게 다 준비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한꺼번에 꾹 삼 초 이상 눌러주면은 청소가 된다고 해서 같이 청소를 해볼까요? 컵은 사이즈가 딱 맞아. 두 개를 꾹 눌러볼게요.
음, 이렇게 깜빡깜빡 하면서 소음이 나고 거의 바로 물이 나오기 시작해요. 물을 보면은 음, 물은 따뜻한데 오, 약간 기름때 같은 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 물을 보면 검정색으로 이렇게 좀 올라와 있고 기름기가 좀 보이거든요? 저만 보이는 게 아니죠? 이렇게 있어서 아, 뜨거라. 이렇게 검은색이 안 나올 때까지, 기름때가 없을 때까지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해주면 이 커피 머신을 사용할 준비가 되는 거랍니다. 사실 리뷰를 보고 이게 저렴하기 때문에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을 조금, 조금 많이 보긴 했거든요. 근데 제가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혹시 몰라서 해봤는데 물이 기름기도 안 보이고 다른 사람들이 남겼던 후기에 있던 점 부분도 안 보여가지고 저는 선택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청소를 할 때마다 물이, 물이 계속 나와가지고 이게 뭔, 뭐지? 물, 이게 고장이 난 건가? 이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캡슐이 있어서 캡슐을 누르고 이제 캡슐에서 커피가 나오는 그 동안은 물이 안 나오게 캡슐이 꽉 막고 있는데 그게 없으니까 캡슐 자리로 물이 계속 흘러서 이 통 안으로도 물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 통들도 뜨거운 물로 세척이 돼가지고 음, 오히려 일석이조. 이거랑 이거 중에 전 빨강색을 선택했어요. 전 적게 나오는 걸 선택을 해서 여기에 이제 얼음이랑 물을 제가 더 추가해서 먹을 생각이에요. 하, 커피 향 너무 좋고 이 크레마가, 제가 크레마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 크레마까지, 이 커피 기름까지 너무 완벽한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샤오미 커피머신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